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올려놓은 오 단원 어휘 공부 했을 거예요. 여러분, 어휘에 대한 정답도 선생님이 함께 올릴게요. 여러분, 오늘은 어, 오 단원 Believe in Yourself로 시작하는 단원인데요. 여러분, 오늘은 본문을 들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Before You Read 구십 쪽에 있는 구십 페이지는 Before You Read, 그다음에 단어 한번 확인하고요. 그다음에 본문 Read 읽기로 들어갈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Before You Read를 통해 본문의 내용을 추측해 볼 수 있고요. 여러분, 재활용 오케스트라에 관한 이야기를 읽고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여러분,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이 읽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교과서를 가지고 있다면 구십 페이지를 함께 봐도 좋겠는데요. 다음 표현의 의미를 추측해 보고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라고 했죠. 여러분, 본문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한번 어휘 점검하고 가도 좋을 텐데 첫 번째 그림은 roll down. 여러분, 막 구르는 게 보이죠? 두 번째 out of tune 하면 음이 맞지 않는 이라고 해서 약간 음치들한테 쓰는 표현이 되겠죠. 세 번째 read music 하니까 뭐 음악을 읽다라고 하니까 뭐 악보를 읽다라고 되겠죠. 마지막 그림은 서로 박수치는 모습이 보이죠? Give a big hand. 여러분, 이 표현은 중요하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큰 박수를 보내다 라고 할 때 이렇게 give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일 번 보니까 Sue is a terrible singer. 수는 terrible한 singer야. 정말 엄청난 별로 끔찍한 singer인데 her singing, 그녀의 singing, 노래는 항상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노래에 관한 거니까 여러분, 그렇죠? 두 번째 음이 맞지 않는 out of tune이 되겠죠. 음이 맞지 않아. 이 번 please 땡땡 to the actors on the stage. 무대에 있는 배우들에게 무대, 여러분, 무대면 뭔가 공연 같은 거를 했겠죠. 무대에 있는 배우들에게 어때요? 큰 박수를 보내주라 라고 부탁하는 면이 되겠죠. 그래서 give a big hand가 됐고요. 세 번째 famous famous pianist, 유명한 피아니스트는 시작했대요. 뭘 시작했냐면 when he was three, 그가 세 살일 때 어쨌죠? 악보를 읽기 시작했겠죠. 그래서 read music 하면 되겠죠. 마지막 사 번 Did you see a rock 땡땡 the mountain? 너 보았니? 바위가 음, 이러는 걸 봤니? 산? 산 아래로 구르는 걸 너 봤어? 라고 해서 여러분, 롤이라고 하는 건 굴러가다, 구르다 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 B번 여러분, 오늘 본문하고 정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포스터를 보고 Recycled Orchestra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 여러분, 여기 제목 보이시죠? 어, Recycled Orchestra. 여러분, recycle이 무슨 뜻이죠?
Recycle은 재활용하다라는 뜻이 있죠. 선생님이랑 저번에 이 단원 할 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활용하다, 재활용된 오케스트라, Dreams and Hope from Trash. 여러분, trash가 쓰레기란 뜻이에요. 쓰레기로부터의 꿈들과 희망들이라고 하는데 September eighteenth, 구월 십팔 일이고요. Main Concert Hall이라고 하는 장소가 나와 있죠. 어, meet these talented young people and their special musical instrument. 이러한 talented 하면 여러분 어휘할 때 재능 있는 이라는 뜻이죠. 이러한 재능 있는 젊은 사람들과 그들의 special, 특별한 musical instrument는 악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음악적인 기구, 기계 하면 악기라고 줄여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들의 특별한 악기를 만나봐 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이런 포스터를 보고 어떤 걸 느꼈을까요? 뭔가 오케스트라에 대한 얘기인데 그 오케스트라가 recycled, 재활용이 됐다. 그러면 뭔가를 재활용해서 한 건지 아니면 음, 어떤 내용일지 여러분 약간 재활용과 오케스트라 이 단어를 계속 생각해 보면서 이제 본문을 들어가려고 해요. 여러분, 본문 들어가기 전에 본문 오늘 배울 본문, 오늘 배울 그 이 부분에 대한 어휘 한번 짚고 넘어갈 건데요. 여러분, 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굴러가다, 구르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음, 두 번째 cheek하면 볼이나 뺨을 가리키는 표현이고요. 세 번째 중요해요. 여러분, thrilled 하면 아주 신이 난 또는 황홀해하는 이란 뜻이죠. 그래서 감정의 주체가 사람일 경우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신이 나고 황홀해하는 건 사람이 느끼는 거니까 여러분 뭐 주어가 감정을 느끼는 주체일 경우에 이렇게 과거분사 형태의 감정 동사를 사용합니다. One another 하면 서로 서로 할 때 서로 하는 뜻이고요. 어, journey 하면 어, 뜻이 잘못됐네요, 여러분. Journey 하면 뭐죠? 일행이란 뜻, 여행이란 뜻이죠, 여행. 그래서 여러분 여기 선생님 다시 적을게요. 여행이나 뭔가 아이고, 선생님 마우스로 적으니까 글씨가 엉망진창이죠. 여행이나 일정을 얘기할 때 쓰고요. 오케스트라는 관현악단을 얘기하고 마지막 여러분 big, give a big hand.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큰 박수를 보내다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give a big hand까지 꼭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본문 들어갈게요. 본문 제목은 From Trash to Music이라고 시작하는데 여러분 좀 전에도 보셨듯이 이렇게 trash라고 하는 단어는 쓰레기예요. 쓰레기에서부터 음악까지. from은 어디 어디에서부터 to는 어디까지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쓰레기에서 음악으로 라고 이렇게 얘기해주면 좋겠죠. 여러분 음, 첫 번째 문장 나오는데 Tears of joy are rolling down my cheeks 했죠. Tears of joy 하니까 어떤 기쁨의 눈물이 지금 나의 뺨 아래로 흐르고 있다. 뭐 꼭 구르고 있다라는 표현 좀 그렇죠. 기쁨의 눈물이 지금 나의 뺨 아래로 흐르고 있다. 그래서 뭐뭐 하고 있다라고 하면 되겠죠.
I'm so happy and thrilled. 난 너무나 행복하고 지금 thrilled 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좀 전에 선생님이 thrilled 하면 황홀해하는 아주 신이 난이라고 하는 감정을 나타내는 동, 표현이에요. 여러분 어떤 주어가 뭔가에 의해서 감정을 느끼고 받게 되겠죠. 뭔가를 어떤 거에 의해서 감정을 느끼고 감정을 느끼는 주체가 되고 어떤 감정을 받게 될 때 여러분 이렇게 과거 분사의 형태로 쓴다라는 거. 그러면 주어가 감정을 느끼는 주체가 아닌 경우에는 현재 분사 형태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thrill을 이용한다면 the show, 뭐 the musical, the show is thrilling. 그 뮤지컬은, 그 쇼는 thrilling, 아주 신났어. 그래서 그 쇼 자체가 thrilling 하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사람일 때는 thrilled, 내가 황홀한 느낌을 받아, 황홀해, 황홀해, 아주 신이 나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세 번째 문장 볼게요. If I were a bird, I would fly. 여러분 이런 표현 진짜 많이 쓰는데 해석하면 만약 내가 새라면 나는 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만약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라고 하는 표현인데 여러분 if는 말 그대로 조건을 할 때도 써요. 만약 네가 나한테 뭐 얼마를 준다면 나도 너에게 이렇게 해줄게 라고 조건을 달 때도 if라는 접속사를 이용하고요. 오늘 중요한 핵심 표현인데 가정법 과거예요. 가정법 과거라는 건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을 가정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만약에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어떤 저 멋진 차를 못 사는 그런 사실을 반대로 가정한다면 만약 내가 많은 돈을 가졌다면 if I had 어때요? A lot of money, much, much money, 많은 돈을 가졌다면 나는 I would buy a new car, 새 차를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이렇게 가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현재 지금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을 가정할 때 가정법 과거를 사용하거나 또는 불가능한 일을 가정할 때 써요. 지금 방금 본문처럼 여러분이 새가 될 수 있나요? 새가 돼서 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죠. 그래서 불가능한 사실을 가정할 때도 이렇게 가정법 과거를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러면 가정법 과거의 형태가 있습니다. 형태는 if 주어 방금처럼 이렇게 were를 이용한다거나 또는 동사의 과거형 쓰면 되겠죠. 그래서 if 주어 비동사일 경우에는 were를 쓰고요. 또는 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주어 다음에 여러분 꼭 중요해요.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would나 should나 could 같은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동사 원형이라는 이러한 형태를 씁니다. 말 그대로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을 가정하니까 만약 내가 이거라면 또는 만약 주어가 이렇다면 이럴 텐데 라고 이렇게 음, 가정법 과거로 음, 가정을 해봅니다. 이름처럼 가정법 과거, 과거이기 때문에 동사의 과거형을 써주고 조동사의 과거형을 써준다라는 거 여러분 여기에 꼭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문장 I look around. 난 주변을 본다. The other members in my orchestra are hugging one another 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어, the other members 하면 다른 멤버들은, 다른 단원들은 in my orchestra, 나의 오케스트라, 우리의 오케스트라에 있는 다른 멤버들은, 여러분 여기에 주어는 다른 멤버들이 되겠죠. In my orchestra는 수식어구일 뿐이고요. 다른 멤버들은 지금 서로서로 어때요? hugging, 껴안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음, the other members, 여러분 members 어때요? 주어가 지금 복수이기 때문에 동사도 지금 is가 아니라 복수동사 are가 나온다는 거. 이렇게 주어 동사 수일치를 시켜줘야 돼요. 근데 여러분 one another가 아까 어휘에서 무슨 뜻이었죠? 서로란 뜻이었죠. 그래서 나의 오케스트라에 있는 다른 멤버들은 지금 너무나 행복하고 황홀하고 그런 기쁜 마음에 서로 껴안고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Our concert. 우리의 콘서트가 막 끝마쳤다. 그리고 everyone, 모든 사람은 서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큰 박수를 보내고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요. 여러분 여기에 has just라는 표현이, has just finished라는 표현이 보이죠? 여러분 현재 완료가 쓰였는데 현재 완료가 뭔지 잠깐 쌤 말로만 간단히 하고요. 혹시 수업 시간에 선생님 보게 되면 문장에서 예문 몇 개를 들어줄게요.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건 현재 시제가 아니에요. 어떤 일이 과거에 시작됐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의 콘서트가 세 시간 전에 시작했다고 쳐요. 세 시간 전이라는 과거에 우리의 콘서트가 시작했는데 어떤 일이 과거에 시작한 일이 지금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거나 지금 현재 계속되고 있다거나 지금 현재 막 완료됐을 때 쓰는 표현이 현재 완료예요. 아무튼 어떤 일이 시작한 시점은 과거고 그 일이 현재와의 관련성을 맺고 있을 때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쓰는 표현이 현재 완료인데 현재 완료는 have나 has 다음에 피피 형태를 씁니다. 지금 여기서는 지금 몇 시간 전인지까지는 알 수 없지만 과거에 시작한 우리 콘서트가 지금 막, 막 끝마쳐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모든 사람은 지금 서 있고 우리에게 큰 박수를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everyone이라고 하는 이 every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 단수 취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동사도 단수형의 동사가 온다라는 거. 그래서 모든 사람은 지금 서 있고 우리에게 큰 박수를 보내다라고 해서 선생님 좀 전에 중요한 표현이 있댔죠. 큰 박수를 보내다. 그래서 give a big hand. 이 표현도 꼭 알아두세요.
None of us, 우리 중에는 아무도 없다. None은 부정이죠. 그래서 우리 중에는 아무도 없다. 기대했던 사람이 아무도 없대요. 그러면 기대하다라는 이 동사는 뭘 기대해 라고 하는 목적어가 필요한 단어죠. 그래서 기대하다라는 동사의 지금 목적어로 여러분 지금 뭐가 쓰였을까요? 네, 어떠한 문장을 이끌고자 하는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쓰였어요. 다시 한번 해석하면 이날이 this day, 이날이 올 거라고 기대했던 사람은 우리들 중에 none, 아무도 없다. 아무도 우리들 중에 기대하지 않았다 라고 하면 되겠죠. It has been a long journey. 정말로 긴 여행이었다 또는 긴 일정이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오늘 수업하려고 하는 부분이 끝나요. 여러분 물론 이제 이어서 수업할 건데 오늘 부분은 조금 더 간단하고 간결해서 선생님이 학습지를 만들지 않았어요. 학습지는 다음 시간에 오늘 부분 조금 포함해서 다음 시간에 학습지가 나갈 거고요. 지난 시간에 나왔던 어휘 활동에 대한 정답도 선생님이 함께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영상 잘 집중해서 보고 어, 교과서나 또는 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에 잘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